여러분, 드라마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시청자를 매혹시킨 이천십이 SBS 드라마. 거기엔 특별한 숫자가 있다. 숫자로보는 SBS 드라마 총정리. 지금부터 시작한다. 재미와 감동을 배가시킨 드라마 속 명대사. 올해의 드라마에는 유난히 유행어가 많았다. 삼백 년 시공을 초월해 현세로 넘어온 옥탑방 왕세자 이각. 그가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은
기특하다. 이것이 아이수바라는 것이냐.
세자 저하의 유행어는 몇 번 나올까?
맛이 기특하다. 맛이 아주 기특하다. 맛이 기특하다. 맛이 참 기특하다.
이십 회 동안 열두 번 등장.
기특하다, 기특해.
주옥 같은 대사가 많았던 추적자에도 맛깔나는 유행어가 있었는데
아침부터 욕 본다. 욕 봐라. 욕 봐라. 욕 봐라. 그래, 욕 봐라.
박근형의 유행어 그래 욕봐라는 십육 회 동안 스물일곱 번.
그래, 욕 봐라.
그렇다면 이천십이 년 최고의 유행어 일 위에 등극한 신사의 품격 장동건의 걸로 채는 어떨까?
합의는 없는 걸로. 안 싫은 걸로. 나랑 가는 걸로. 아닌 걸로. 모르는 걸로. 사양은 안 하는 걸로.
이십 회 동안 무려 서른여덟 번 등장.
받는 걸로. 알아서 하는 걸로.
역시 대한민국 대표 유행어인 걸로.
잘못했던 걸로. 괜찮은 걸로. 동의한 걸로.
신사의 품격 금지 커플 김민종, 윤진이. 극중 열일곱 살 차이를 극복한 이들은 실제 열여덟 살 차이. 이처럼 올해는 유난히 나이차가 큰 커플들이 많았는데 청담동 앨리스 박시후 문근영 커플의 나이차는 아홉 살.
오케이?
박시후는 어린 문근영과 비교될까봐 매주 피부과를 방문한다는 소문.
할 수 있으니까 혈액순환.
신예의 이민호 김희선 커플은 실제 열 살 차이. 다행히 김희선의 자체 발광 애교 덕분에 나이 차이 극복.
그렇게 좋습니다.
그 밖에도 다섯 손가락 주지훈 진세영 커플은 열한 살 차이. 부탁해요 캡틴의 지진희 구혜선 커플은 열세 살 차이로 격세지감 커플 인정. 그리고 아무리 드라마 속이라지만 나이 차가 나도 너무 나는 커플이 있었으니 태양의 신부 한진희 장신영 커플은 무려 서른다섯 살 차이.
같이 가.
전작에는 부녀 관계였는데 갑자기 커플이 된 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열 살은 우습게 빼고 들어가는 훈남 배우들에게 나이란 고작 숫자에 불과할 뿐이라는 거. 드라마 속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놀라운 경쟁률을 뚫은 신예들이다. 높이뛰기 특훈도 마다하지 않은 아름다운 그대에게 강하늘. 오디션 경쟁률은 백 대 일.
신사의 품격 하나로 씨에프 퀸이 된 윤진이의 메아리 역 경쟁률은 백이십 대 일.
결혼?
자란 키만큼이나 성숙한 연기를 보여주는 아역 배우 출신 서현석. 그는 가족의 탄생에 합류하기 위해 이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었다. 동물의 세계도 승부는 존재하는데 아름다운 그대에게의 설리와 민호의 러브 메신저인 상추는 팔 대 일로 다른 경쟁견들을 물리쳤다. 더욱이 민호 입술을 핥는 영광까지 누렸으니 개팔자가 상팔자네. 이천십이 년 SBS 드라마에는 때 아닌 키스 전쟁이 펼쳐졌다. 로맨스의 꽃이라 불리는 키스씬. 키스, 키스, 또 키스. 키스를 제일 많이 한 이천십이 키스의 제왕은 누구? 언니 오빠들을 제치고 당당히 순위권에 든 구십사 년생 설리. 설리는 아름다운 그대에게를 통해 민호와 풋풋한 사종 키스를 선보였고, 옥탑방 왕세자의 박유천 한지민은 시공을 초월한 희로애락 속 오종 키스를, 신사의 품격 장동건 김하늘도 꽃중년답게 나이값하는 오종 키스를 선보였는데, 그럼 올해의 최다 키스왕은 누구였을까? 혼자라 더욱 애틋했던 유리창 키스까지 추가, 로코퀸 김하늘이 여섯 번의 키스신으로 이천십이 년 SBS 드라마 최다 키스퀸 등극. 보는 솔로들 외롭게 하고 애인 있는 사람도 왠지 찝찝하게 만드는 키스 퍼레이드. 이제 그만 떨어지지 않으면
너의 그 입을 다스려줄 것이야.
백억의 제작비를 들인 신의, 이백억을 들인 대풍수, 블록버스터급 드라마가 많았던 올 한해 한 장면에 억소리 나는 경우도 있다는데, 유령 제작진이 자랑하는 폭파 장면, 강력 폭발을 위해 사용한 다이너마이트는 일흔네 발, 이 일 분 분량에 투입된 총 금액은 이억 원. 현실감을 높이기 위해 세트장을 활활 불태운 드라마도 있었으니 다섯 손가락의 대저택 화재 장면을 위해 투입된 돈은 무려 이억 오천만 원. 드라마를 위해서라면 공들여 지은 세트도 아깝지 않다지만 그래도 이건 좀 아까울걸?
서울 종로 공제동 산하병원, 강원도 강릉시, 제주시 오등동 백봉지.
네트워크와 피씨가 연결돼 있어 실제 사용이 가능하다는 유령 세트에 팔십 인치 초대형 모니터 한 대값만 해도 놀라운 가격 삼천만 원. 한편 단 하나의 소품으로 입 떡 벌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의상 제작비만 십오억 원이라는 대풍수에서는 가장 비싼 의상이 나오는데 바로 오현경이 입은 국무장.
지금 그게 문제입니까? 것이 급선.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장신구 덕분에 얻은 가격은 이천만 원. 드라마의 제왕 김명민의 제왕급 패션도 빼놓을 수 없다. 소매를 장식한 작은 커프스 버튼은 하나에 오백만 원. 다이아몬드 팔찌는 하나에 삼천만 원.
하지만 정확히 사십팔 시간 후에
상위 일 퍼센트만 사용한다는 초명품 시계도 등장했으니 신사의 품격 중 장동건이 착용한 이 시계는 무려 오천만 원. 청담동 앨리스 소연은 청담동 며느리다운 명품 패션 중 최고인 다이아몬드 액세서리는 일억 구천만 원. 스타일리스트가 흰 장갑을 끼고 모실 정도다. 그렇다면 올해 가장 값비싼 방송 소품은 무엇일까? 바로 다섯 손가락의 명화 피아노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 피아노를 사느니 집을 사겠어.
여러분, 드라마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드라마는 숫자와의 전쟁입니다.
시청률, 제작비, 경쟁률. 알고 보면 깜짝 놀랄 드라마 속 숫자들. 숫자로 쓰는 드라마의 역사는 앞으로도 쭉 계속된다. 아주 특별한 그 숫자가 궁금하다면 이천십삼 년에도 SBS 드라마와 함께.